그날 환난 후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의 성령은 영을 살리는 생수를 공급한다. 마태 24장은 종말에 있을 일에 대한 예언이다. 초림에 대한 예언이 중요했던 것처럼 재림에 대한 예언도 신경 써야 한다. 그들이 초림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처럼 교회도 같은 실수를 할 것이기 때문이다. 24장에서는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은 인자의 오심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것이다. 인자의 오심은 대환란 전에 있을 휴거이며 대환란 후에는 지상 재림이라고 한다. 다른 해석은 대환란 전에 있을 휴거가 아니라 대환란 이후에 있을 재림이라고 한다. 24장 전체가 종말에 관한 것이며 예루살렘 멸망은 재림의 전조다. 24장은 여러 테마들이 섞여 있다. 1. 재난의 시작. 시기적으로 가장 이르고 가장 긴 기간을 가진 테마는 재난의 시작이다. 재난의 시작은 초대교회의 시작부터 인자가 오실 때까지 전체 기간을 포함하여 2000년이 넘는다. 이때 일어날 주요 사건은 4에서 13절에 기록되었다. 이곳에 기록된 징조들은 대부분의 역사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로 아직 끝은 아니다. 종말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지만 본격적인 종말이 시작되었다는 징조는 아니다. 이 징조들은 사람의 수준에서는 스케일이 큰 크로노스의 시간이다. 1. 사람의 미혹이 있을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메시아다. 나는 보혜사다. 이런 자들이 교회 시대에 나타났다. 혹자는 이 징조를 첫째인의 흰말 탄 자로 해석하기도 한다. 2. 전쟁, 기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난리와 난리 소문, 민족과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곳곳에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계시록의 둘째 인에서 넷째 인까지 일어나는 징조와 같다. 그런데 전쟁, 기근, 전염병, 짐승의 체제가 동시에 등장하는 때는 재난이 마지막에 도달할 것을 표시할 것이다. 2. 교회 시대의 환란. 24장에서 환란은 두 종류가 있을 것으로 설명한다. 첫째는 교회 시대의 환란이고 둘째는 7년 환란이다. 교회 시대의 환란은 9에서 13절까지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때에는 앞에서 말씀하신 재난의 시작과 같은 때를 의미한다. 교회 시대의 순교자는 약 7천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가 있다. 로마 제국, 이슬람, 카톨릭, 공산당에 의해 그리스도인들이 죽임을 당했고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았다. 주님이 지상에 오시기 전까지 교회는 항상 박해를 받을 것이다. 앞에 박해가 외부에서 온 것이라면 다음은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거짓 선지자는 모든 시대에 존재했고 불법에 의한 타락도 미혹도 배교와 사랑이 식어지는 일도 모든 교회에 존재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딘 신자들은 구원을 받았다. 3. 마지막 징조들로 시대를 분별한다. 인자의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라면 마지막 징조들에 관심이 있다. 마지막 징조들은 무엇이며 언제 시작되는가? 이에 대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었는가? 1. 세계 복음 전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직 끝은 아니다. 말씀하시다가 드디어 그제야 끝이 오리라 종말에 대해 말씀하시기 시작하신다. 세계 끝의 징조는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는 것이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선교, 전도, 구제인데 이것을 소홀히 하면 존재할 가치가 사라진다. 교회가 언제부터 기복신앙을 강조하다 보니 십자가와 고난은 성도들이 기피하는 대상이 되었다. 이방인에 대한 선교는 끝났을까? 선교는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사명이지 끝나는 것은 아니다. 신자들은 앉아서 주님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사명을 계속하고 있어야 한다. 다만 세계 기독교 신자는 양적인 증가보다 실적으로 붕괴되고 있다는 것이 더 문제다. 2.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시대를 분별하는 징조다. 주님은 교회를 파루시아의 때에 대해 캄캄 절벽에 두지 않으셨다. 교회 시대가 생각보다 길기 때문이고 기다리던 자들이 모두 지치고 피곤해지기 때문이다. 만약 7년 환란 후에 일어나는 일이라면 시대를 분별할 이유도 없다. 7년 환란에 들어서는 사람은 누구나 때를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신학자들과 그들에게 배운 설교자들은 대부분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의 독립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하지 않는다. 뻔한 사실도 그렇게 해석하면 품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주님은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말씀하셨다. 여름은 인자의 파루시아를 상징한다. 3. 파루시아의 날과 두 사람. 날짜를 안다는 사람들 때문에 시한부 종말론자 용어가 생겨났다. 예수님도 그 날짜를 모른다는 말에 제자들도 실망했을 것이다. 날짜를 모른다 하신 것은 성육신으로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전지전능을 스스로 제한했다 해석하기도 한다. 그날을 알 수 없다는 실망감에 주님은 징조를 읽는 분별력을 알려주셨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하시는 때도 사람들이 안일함에 빠져 먹고 마실 것이라고 하신다. 두 사람 중에 데려감과 버려둠을 당하는 광경은 분명하게 휴거의 상황을 묘사한 것이다. 또한 그날을 알 수 없다는 상황은 깨어있는 사람과 잠을 자는 사람 둘 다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 깨어있는 사람은 일상에 대한 게으름, 정확한 날짜에 대한 유혹과 지연에 따른 실망 같은 문제가 있다. 깨어있지 못한 사람은 그날을 놓칠 가능성은 당연하고 일상의 신앙도 미지근함에 빠질 위험성도 높다. 4. 집주인과 도둑. 인자는 도둑같이 오실 것이라고 하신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고 하시며 집주인과 도둑을 비유로 말씀하셨다. 도둑이 언제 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하라는 말씀이다. 이 말씀은 파루시아가 늦어질 수도 있지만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뜻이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날에 갑자기 오실 것이다. 교회는 지난 2000년 동안 기다렸지만 오시지 않았다. 앞으로도 오실 것이라 믿지 않는 신자들이 대부분이다. 5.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과 악한 종. 파루시아를 두고 두 종류의 종이 대비되고 있다. 종은 사역자를 의미하지만 신자들을 포함시켜도 무방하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누구인가? 그 집 사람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종이다. 여기서 때는 원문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이며 인자가 오시는 준비에 대한 양식이다. 반면 악한 종은 파루시아에 침묵한다. 긁어 부스럼이라는 생각이 강하다. 핑계를 댈 여러 가지 논리와 그럴듯한 이론을 만들어낸다. 그들이 카이로스에 침묵하는 것을 두고 주님은 악한 종이라고 말씀하셨다.
단지 침묵한다는 이유가 악한 종인가? 왜냐하면 신자들이 깨어나지 못하여 먹고 마시는 상태에 머물게 했기 때문이다. 신자들을 철저하게 준비시키고 기다리지 못해 환난에 남게 만들었다. 양들에게 경고하지 않았고 회개로 이끌지 않았기 때문이다. 악한 종과 먹고 마신 신자들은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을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 기회는 한 번에 끝나기 때문에 이들은 7년 환난에 남겨질 것이다. 6. 거짓 메시아들에 대한 경고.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 그들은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는 것으로 미혹한다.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골방에 있다 하여도 나가거나 믿지 말라고 하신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지구의 모든 하늘에 가득하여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특정한 장소에 나갈 필요가 없다. 역사적으로 이런 사이비와 이단들이 등장했었다. 사회가 혼란스럽거나 삶이 고단해지면 돌파구를 이런 데서 찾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다. 미혹하는 자들도 이런 사람의 심리를 이용한다. 미혹하는 자들의 특징은 금전적인 것들을 요구할 것이다. 미혹의 결과는 타락과 배교의 열매를 맺는다. 이런 자들 때문에 건강한 종말론에서 신자들이 점점 멀어진다. 택한 자들도 미혹된다고 하니 조심해야 할 것이다. 7. 최종적인 징조는 하늘에서 일어난다. 인자가 오시기 직전 또는 오시는 시간에 일어날 마지막 징조는 하늘이 요동치는 것이다. 징조들 중 가장 짧은 스케일이다. 태양과 달과 별과 하늘이 다 요동치며 사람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일이 벌어진다. 이 징조들이 여섯째 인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필자는 요한계시록에 감추어진 휴거가 여섯째 인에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 그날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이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여기에는 대비된 두 무리가 있다. 땅의 모든 족속들은 통곡할 것이다. 택하신 자들은 천사들을 따라 공중으로 올라가서 만찬에 참석할 것이다. 신부들은 이날만을 고대하며 오랫동안 준비해왔다. 슬기로운 처녀들조차 지쳐서 졸고 있는 시간에 마침내 약속하신 대로 인자가 오시자 흥분에 쌓여 행렬을 따라 잔치에 들어간다.
그날 환난 후에 앞에서 환난은 두 종류가 있다고 언급했다. 교회 시대의 환난과 7년 환난이다. 여기에 기록된 그날 환난 후에 어느 환난으로 보느냐에 따라 환난 전 휴거와 환난 후 휴거가 결정된다. 24장에는 7년 환난도 기록되었다. 혹독한 고통의 시간이어서 7년으로 제한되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는 구절 때문에 이것을 AD 70년에 있었던 예루살렘 멸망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예루살렘 멸망은 누가 21장에서 예루살렘이 군대에 둘러싸이는 상황으로 묘사하였다. 다니엘의 예언대로 짐승의 우상이 성전에 세워지는 것을 보거든 도망가라는 말씀이다. 유대에 있는 자들만 언급한 이유는 이방인 교회는 휴거로 구출되었기 때문이다. 대상자가 유대인이기에 겨울이나 안식일에 도망가지 않도록 기도하라 권면하신다. 이방인 교회는 일곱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모든 멸망에서 나온 셀 수 없는 큰 무리들로 하늘에 올라와 있다. 그날 환난 후에는 교회 시대의 환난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 7년 환난의 장면이 아니라 교회 시대의 환난이다. 이방인 교회의 휴거는 7년 환난 전에 일어난다. 교회가 주님의 오심을 원치 않고 깨어있지 않고 준비하지 않는 것은 매우 슬픈 일이다. 주님의 마음도 아프시겠지만 환난에 남을 신자들을 생각하면 답답한 일이다. 점점 포기하거나 방심하는 신자들도 많아지는 때에 미련한 처녀들로 드러날까 걱정이다. 왜 교회는 주님께서 그토록 지시하신 일을 무시하는 것일까? 왜 주님께서 직접 오셔서 주신 말씀을 업신여기고 제멋대로 사는 것일까? 열매를 찾을 수 없으면 찍어서 불에 던져질 것이다. 깨어있는 것은 미리 준비하는 일이며 일상 신앙생활과는 다른 차원이다. 조심하여라. 나는 예고 없이 도둑처럼 온다. 깨어 옷을 갖춰 입고 나를 맞을 준비가 된 사람은 복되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은 벌거벗은 채로 거리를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큰 수치를 당할 것이다. 아멘.